오늘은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에 대한 그런 말씀의 주제로 우리 속회 공과에 나와 있는 말씀 그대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 가운데 솔비라고 하는 그런 가수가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 솔비라고 하는 가수가 티비에 나와서 간증은 아니지만 자신의 일상 속에 있었던 느꼈던 점들을 고백하는 그런 순간을 제가 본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연예인들은 아무래도 많은 조명 아래에서 관심과 사랑을 받다 보니까 혼자 있을 때에는 많이 외롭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많이 있을 때에는 그 돈을 가지고 자기를 치장하고 꾸미는데 열을 내고 또 모든 돈을 들여서 값비싼 걸로 구입하고 꾸민다고 해요. 이 솔비라고 하는 가수도 어, 많은 유명세를 떨칠 때에 돈을 많이 버니까 그걸 가지고 어, 수천만 원 하는 그런 선글라스, 구두, 그리고 옷, 코트, 시계 이런 것들을 많이 샀다라고 합니다. 무려 이억 원어치의 그런 옷들, 그런 장비들을 샀다고 해요. 아마 안 놀라시는데 여러분 놀라셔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안 놀라시면 제가 더 놀랍니다. 이 솔비라고 하는 가수가 얼마나 마음이 허했는지 돈만 생기면 그렇게 좋은 물건들을 샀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도둑을 맞았는데 몽땅 다 싹 쓸어갔다라고 합니다. 시계, 구두, 뭐 선글라스, 귀중품 다, 목걸이, 귀걸이 다 가져갔어요. 그때 이 솔비라고 하는 여자 가수의 마음속에 아, 내가 빼앗길 것들로만 내, 어, 내 삶을 채웠구나, 이거를 느꼈다고 해요. 그리고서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도둑이 와도 빼앗아갈 수 없는 건 뭘까? 누가 훔쳐갈 수 없는 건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한 가지를 발견했어요. 바로 그것은 아, 내 마음에 있는 거는 도둑이 와도 훔쳐가지 못하겠지. 그러면서 그날 이후부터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이후부터는 많은 돈을 들여서 치장하기보다는 마음을 가꾸는 데 시간을 썼다라고 합니다. 이 도서관에 가서 책도 보고 공부도 하고요. 미술관에 가서 작품 전시도 보고 또 음악회에 가서 또 공연 뮤지컬을 보면서 이 마음을 풍요롭게 했다라고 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왜 있는 거죠? 우리의 마음을 아름답고 풍요롭게 가꾸기 위해 이 자리에 저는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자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섬기고 싶어요. 나누고 싶어요. 돌보고 싶어요. 감사하고 싶어요. 베풀고 싶어요. 여러분, 이런 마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예술의 전당 갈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 충만성전에 축복 찬양대 찬양 들으면 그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뭐 국립중앙도서관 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저 성경 한 권이면, 그 말씀 듣는 시간이면 내 내면이 지식으로 말씀으로 다 채워져서 충만하게 되는 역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저는 이제 다가오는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것들이 무엇인지 다시 헤아려보고 곱씹어보는 그 마음처럼 오늘 우리도 다윗의 마음처럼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헤아려보는 시간이 되기를, 어, 이, 어, 그 시간이 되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어, 첫 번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따라합니다. 받아들임의 은혜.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마음에 굽힘이 없고 쪼그라듦이 없고 그 마음을 펼칠 수 있음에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아멘. 여러분 일 절에 저 따라하세요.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우리를 곤란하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죠. 우리 괴롭힐 수 있는 일들도 많고 마음이 심히 피곤한 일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은 지금 그런 곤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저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너그럽게 펼쳐주시고 부드럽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이 너그러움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의 삶에는 그를 죽이려고 했던 한 사람이 있었죠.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의 끊임없는 추격과 또 질투와 미움 속에 어찌 보면 다윗의 마음은 한날도 평온한 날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다윗의 마음은 언제나 평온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어, 그를 죽이려고 하고 생명을 위협하는 그 사울의 쫓아옴과 그런 쫓기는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은요, 개의치 않도록, 염려치 않도록 그의 마음을 넓히시고 넓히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 어떻게 이 다윗이 그 마음을 넓히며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이 절인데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생들아, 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아멘. 다윗은 시편 사 편 이 절에서 세상 사람들이 헛된 것에 마음을 두고 헛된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의 평온함과 그 마음의 너그러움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마음속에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갔기 때문인 것이죠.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언제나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미혹되는 일상 속에서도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 나라를 끝까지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혹시 이사를 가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더 좀 큰 집으로 이사를 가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만약에 그런 경험이 있다면 아마 거실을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그만 집이 넓어지면 어때요? 마음도 넓어지겠지만 집이 넓어지면 넓어진 만큼 티비도 큰 티비를 들여다 놓게 되고요. 거실이 넓으니까 소파도 큰 걸 놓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넓게 펼쳐주시고 또 그의 마음을 넓혀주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씀씀이도 우리의 마음의 크기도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도 다 크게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기도는 따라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넓혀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다시 한번요, 우리가 세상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시야를 좁은 세상의 관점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을 때에 처음 기도할 때는 내 문제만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의 잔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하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고난의 잔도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여러분, 왜 마음이 괴로우십니까? 또 왜 마음이 불편하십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이 작기 때문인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넓게 하시고 펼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고난 가운데 누구를 품을 수 있었을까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다윗은 쫓아오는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광야의 동굴에 숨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도 있는, 해칠 수도 있는, 이 고난을 끝낼 수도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 맞이했죠. 사울이 뒤로 돌아보면서 용변을 볼 때 그 더 깊은 곳에 숨어 있었던 다윗은 칼을 꺼내서 사울을 찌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속에는 더 큰 뜻이 있었고 더 큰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덮어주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다윗은 나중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어떻게 내 손으로 죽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도요, 아직까지 품지 못하는 사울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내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누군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으로 품으려고 하니까 사고가 나고 싸움이 나고 부딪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저 한 사람을, 한 영혼을 품을 수 있는 내 마음을 넓혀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동그라미 사랑으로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김기택 목사님이라고 하는 우리 목사님, 감리교 목사님께서 쓰신 책인데요. 그 목사님께서 성도들을 양육하고 돌볼 때 한 가지 이야기를 책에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그 목사님께서 이런 주보에 매 주마다 주보를 성도들에게 나눠줄 때 그냥 주보를 나눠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보 맨 마지막 뒷면에 성경 퀴즈를 문제를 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다음 주에 올 때에는 그 주보를 가지고 담임 목사님께 와서 채점을 받는 그런 시간이 있었다고 해요. 그 주에 있었던 설교 말씀을 듣고 빈칸을 채우기도 하고 또 성경을 찾아가면서 빈칸을 채워서 누구나 다 백 점을 맞을 수 있도록 문제를 쉽게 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도 금방 들은 설교 다 까먹지 않습니까? 내가 아는 문, 아는 성경도 문제로 나오면 헷갈리는 것이 아마 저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성도들이 빼곡하게 적어서 빈칸을 채워오는데 속으로는 어 이거는 오답이라고 X를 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채점을 할 때마다 성도 하나 한 명 한 명 한 명의 얼굴이 떠오르고 이 문제를 찾기 위해서 풀기 위해서 성경을 찾아봤던 그 모습들이 생각이 나면서 X 표시가 아니라 동그라미를 그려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의 마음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고 틀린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볼 때에는 우리도 동그라미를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울에게도 다윗은 동그라미를 쳤던 것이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왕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속에 그 누군가를 향해서 동그라미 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도 동그라미입니다. 얼굴이 동그랗다라고 해서 동그라미가 아니라 모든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포용하고 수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동그라미입니다. 우리 모두 동그라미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넓은 마음을 누구의 마음이라고 할까요? 어머니의 마음이라고 하죠. 그 어머니의 마음을 또 비유해서 바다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바다 한자로 해, 바다 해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해자 그 안에 어머니의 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다는 어머니처럼 모든 것을 품고 담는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바다는 가장 낮은 곳에 있어서 모든 샘물과 강물과 빗물들이 다 흘러 모이는 곳이 바로 바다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 세상의 모든 문제는 문제대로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마음의 크기, 우리 용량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도, 어, 다윗은 하나님께서 넓은 마음을 주셔서 짜증내지 않고 또 투정 부리지 않고 그 모든 것도 동그라미 치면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오늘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한 달 좀 남았죠. 우리가 이 한 해를 되돌아볼 때에 아직 우리 마음속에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까? 근데 그 부분을 반드시 짚고 넘어갈 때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 번 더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렇게 다윗이 사울의 마음을 품을 수 있었던 것처럼 내가 품을 수 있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끝까지 그 한 영혼을 마음에 담게 하여 주옵소서. 어머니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인도하심의 은혜. 우리 삼 절, 사 절, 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아멘. 다윗이 고백하는 두 번째 은혜는 고난 속에서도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시편 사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택하시고 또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 응답하신다, 이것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확신이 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기도해도요, 그냥 기도 시간이니까 기도하는 분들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 누군가는 될 줄로 믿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이죠. 특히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마음의 어려움과 또 불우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확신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예상치 못한 고난과 어려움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고난과 어려움과 핍박과 시련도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방법입니다. 힘드니까 여러분 뭐 하셔야 돼요? 기도해야 되죠. 여러분, 어려우니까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죠. 풀리지 않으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상황도 우리에게 펼쳐주셔서 그 고난의 과정을 그냥 뛰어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세요. 이전에 만나지 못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사무엘상 삼십 장을 보면요, 다윗이 시글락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큰 어려움을 당할 때 그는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와 지혜를 구했습니다. 다윗이 전쟁 중일 때 아말렉 사람들이 그의 거처 시글락을 급습했습니다. 그때 가족들과 재산과 중요한 모든 것들이 다 빼앗기고 잃어버렸습니다.
다윗과 부하들이 돌아와서 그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잃어버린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아쉬워하고 후회하고 슬퍼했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만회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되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다윗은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가정 속에 오늘 여러분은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에게 고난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주신 기회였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특히 시편 사 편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따라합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가요, 진짜 예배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전적인 의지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예배에 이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야이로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야이로 회당장의 딸이 죽었다라고 했을 때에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뻣뻣했던 야이로 회당장도 엎드리며 예수님을 찾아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 끼어들었던 여인이 누굴까요, 여러분? 혈루증 걸린 여인이었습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고난 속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지금 내 고난도 크고 아프지만 지금 당장 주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시고 내 딸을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혈루병 여인을 고쳐주시는 것을 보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동시적인 사건이 같이 등장한다는 게 여러분 주목할 만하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은 나의 딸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믿음 없어서 연약해져 있는 나의 모습을 뒤로하고 하나님은 내 눈 앞에서 지금 당장 혈루병 여인이 고쳐지는 모습을, 병 고치는 모습을 먼저 보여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고난 당했을 때에 그저 슬퍼하고 낙심하지 말고 내가 누구인지, 예수님이 어떻게 병자를 고치시는지 먼저 보여주시고 그 고난 속에서도 한 번 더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때로는 나의 믿음 없음을 보게 합니다. 여러분, 비가 오면 뭐가 새죠? 물이 셉니다. 멀쩡해 보이고 신축된 건물도요, 비가 오면 알 수 있습니다. 어디가 균열이 있고 어디가 누수가 되는지. 우리도 고난을 당해봐야, 시련, 시련을 겪어봐야 내 얼마나 믿음이 믿음 없는지를 우리도 들여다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관이 왜 어두운지 아십니까? 영화관이 왜 어두울까요? 바로 영화에 몰입하기 위해서이죠. 다른 거 보지 말고, 다른 사람 뒤통수 보지 말고 저 화면을 잘 집중할 수 있도록 영화관은 칠흑과 같이 어둡습니다. 맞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이라고 하는 어둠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예민해지고 반응하기를 원하세요. 고난은 마치 하나님의 뜻을 더 알게 하고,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을 더 들여다보게 하고, 고난은 더욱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들여다보게 하는 선명한 하나님의 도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따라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십니다. 우리 시편 백칠 편 이십구 절 삼십 절 같이 한번 볼까요? 긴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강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로 몰고 가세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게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 마음속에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그 소원의 항구로, 평온의 항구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끝까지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뛰어넘음의 은혜. 우리 육 절, 칠 절, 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절망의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평안을 선물로 주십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십팔 장에 이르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다윗의 왕위를 빼앗으려고 하는 장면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아버지 다윗의 자리를 빼앗고자 하는 그 아들의 압살롬. 여러분, 어떻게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를 해하려고, 해치려고 하고 또 아버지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할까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한다면 여러분 쉽게 이해가 되십니까? 아들이 직접 왕위를 위협하며 예루살렘으로 진격해오는 그 상황을 맞이했을 때에 그 어떤 아빠도 어떤 아버지도 마음이 편치 않았을 것입니다. 쉽게 절망을, 어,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다윗은 자신의 생명과 왕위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사방에 둘러싸인 위협 속에서도 다윗은 큰 위협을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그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시편 사 편 칠 절에 그 다윗의 기도가 나온다는 것이죠. 우리 칠, 칠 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숨겨두신 기쁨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기쁨을요 꺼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쁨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려운데도 웃음 짓게 하시고 슬픈데도 눈물을 흘리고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뭘 느꼈을까요? 와, 정말 하나님 대단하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셔. 여러분, 때로는 우리 일상 속에서요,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이고 비인간적인 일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도 그런 방법을 때로는 사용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인 게 뭘까요? 구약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귀하게 아들을 얻게 하셨는데 그 아들을요 번제로, 산제물로 바치래요. 비인간적인 하나님처럼 보이죠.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아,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삼으라고 하는 누가 나오죠? 호세아가 나오죠. 여러분 잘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아, 이미 고기도 없어서 이미 철수했는데 어부인 베드로에게 목수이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한 번 더 가보라고 해요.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말이 되십니까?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어떻게 오천 명을 먹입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비인간적인 것 안에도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다고 하는 것이죠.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할 때에도, 아들이 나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할 때에도 다윗은 아들에게 실망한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 아들 속에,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 담겨두신 놀라운 계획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사 편 팔 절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내가 따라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저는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는데 그래도 잠은 잘 잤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 웃음 짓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고 내 마음의 변화도 일으켜 주실 것이고 그 상황을 완전히 새롭게 연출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합리적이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이 사실을 놓치지 마세요. 따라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팔 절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따라합니다. 오직 여호와이십니다. 이 사실만 확실하게 내가 붙든다면 여러분 고난 속, 고난 속에서도 그 상황을 뛰어넘을 수도 있고 어려움도 뛰어넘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이성과 지식으로 이해할 수 없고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아직 알지 못할지라도 끝까지 이 상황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잘 쓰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불평과 원망과 두려움도 많고요. 염려도 사실 많습니다. 걱정도 사실 많습니다. 해병대 장교 나왔다고 하지만 겁쟁이입니다. 물에도 못 들어가고 수영도 못합니다. 제가 다 고백하는 겁니다. 수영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물 되게 무서워요. 죽을 것 같아요. 물 닿기만 해도. 그런데 저의 일상 속에서도 이런 두려움이 참 많은데요. 저는 항상 이걸 제가 기준 삼습니다. 오십 대 오십이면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평과 원망이 오십이고요. 감사와 기쁨이 오십이면 겉으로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쓰는 방법은 하나 더, 한 번 더 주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십 대 오십이어서 이게 마음속에는 뭐 기쁜지 즐거운지 아닌지 그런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사십구 대 오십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할 거리가 한 가지만 더 있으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한 가지만 더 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게 백 퍼센트 온전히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다 하지 못할지라도요, 한 번만, 한 가지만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보자. 한 번 더 주님을 의지해보자. 한 번 더 주님을 기다려보자. 그런 마음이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도 씻을 때마다 늘 관찰하는 거예요. 욕조가 있고 화장실에 타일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물이 어딘가로 흘러가요. 그렇죠? 물이 어딘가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미세하지만 기울기가 있어서 물은 그쪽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아주 크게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의 삶에도 미묘한 변화, 내 마음속에 그래도 하나님이 더 좋고 내 마음속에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주 작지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영혼이 그때 그, 그 순간 모든 순간 하나님을 더 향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당한 고난 오늘 우리도 겪지 않습니까? 고난의 내용은 변하지 않습니다. 고난의 상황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떻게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반응하느냐, 고민과 염려로 반응할 것이 아니라 감사로 반응할 수 있는 오늘 다윗의 마음이 우리 모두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하나님을 인하여서 기뻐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장인, <laughs> 장인 장모님 댁에 가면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를 이렇게 안기도 하고 쓰다듬어 주기도 하는데, 이상하게 제가 강아지를 볼 때 강아지가요, 저 쳐다도 안 봅니다. <laughs> 저 인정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차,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왔어? 그리고 자기 또 딴, 딴 데로 가는데, 그런 강아지도 저를 바라볼 때가 있어요. 제 손에, <laughs> 제 손에 먹을 거 하나만 들려만 있으면 제 자리를 떠나지도 않아요. <laughs> 강아지들도 먹이를 주는 그 주인 앞에, 그 사람 앞에는 머무를 수밖에 없고 쳐다볼 수밖에 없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먹는 거 얘기 나오니까. <laughs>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을 한 번 더 바라봅시다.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한 번 더 주목합시다. 근데 그것이 반드시 감사와 찬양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시편의 고백이 우리 인생의 고백이 되고 이천이십사 년을 이 고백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그저 덮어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 마음속에 주신 그 기쁨들을 꺼내어서 오늘 하루 마음껏 즐거워할 수 있고 웃을 수 있는 오늘 하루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